안녕하세요, 청노루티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궁금해하시는 이 젤리를 자르는 커팅기, 젤리 스플리터에 대해서 한번 짧고 간단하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일본 제품이고 매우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이 젤리를 넣는 이 원형통과 이 커팅을 하는 이 네모난 통, 그리고 이 안에는 우리가 문구점이나 우리 기본적으로 학용품을 자를 때 사용하는 이 철심이 이 안에 그냥 들어있는 거거든요. 간단하게 한번 젤리를 자르는 것을 보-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른 젤리를 먹을 이 넓적이와 함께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벌써 이 년이나 됐는데 죽을 생각을 안 하고 하루 반나절에 젤리를 하나씩 처먹어가지고 지금 먹성이 굉장히 활발한 사슴벌레입니다. 젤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밑이 짧은 이런 젤리도 커팅이 가능하고, 이 윗부분이 둥그런 이런 젤리도 커팅이 가능합니다. 대신에 요즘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후지콘 젤리처럼 와이드 젤리는 여기 이걸로 커팅이 불가능합니다. 원형통에 젤리를 넣은 후 이 네모칸을 잘 맞춰서 눌러주시면 이 커팅이 깔끔하게 됩니다. 먹어. 이 바닥면이 둥그란 것보다 이렇게 바닥면이 뭉툭한 젤리가 훨씬 커팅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젤리를 원형통에 넣고 그냥 눌러주시면 끝! 커팅이 깔끔하게 됩니다. 얘는 오늘 이거 다 먹을 때까지 여기서 못 움직이니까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. 뭐 혹시 사슴벌레 용품 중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